늘그막에 복 받은 할머니. 코로나로 꼼짝 못하죠. 그냥 집에서 지내기도 하고 또 공원에 가서 워킹 연습도 하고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지냅니다. 제 속에는 흰머리, 나이에 비해서 좀 꼿꼿하죠. 제에게 장점이고 제가 이런 것 때문에 더 좀 이 일에 열심을 내고 더 잘해보고자 노력합니다. 통틀어서 얘기하면 긍정적인 사람이에요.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거를 그냥 대처한다는 거. 또 잘 웃어요. 그래서 전에는 웃는 여자, 젊었을 때는 웃는 여자 그랬는데 지금은 웃는 할머니 됐죠. 아, 만족하죠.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죠. 그때 안 왔으면은 오늘 최순, 오늘의 최순화 없죠. 아, 굉장히 뿌듯하고, 아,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고 나를 인정해주고 이럴 때 굉장히 행복감이 와요. 행복하고 즐겁고, 아, 내가 더 열심히 잘해서 내가 건강할 때까지는 이대로 나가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죠. 제가 뭐 전철을 주로 사용하는데 전철에서 좀 많이 <laughs> 알아줘요. 어떤 분은 아, 방송에서 본 분이네요. 뭐 모델 누구 아닙니까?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뭐 이러는 사람들이 많고요. 나이 드신 분은 어쩜 그렇게 멋있고 절, 보기가 좋냐, 머리가 너무 이쁘다, 뭐 이런 소리를 가끔 많이 해요. 그렇죠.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인사하면서도 아, 이렇게 나를 알아봐 주니까 내가 정말 겸손하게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. 항상 또 이, 이, 이대로 곧은 자세를 유지하려고 바로 앉기, 바로 서기, 바로 걷기 언제나 신경 쓰죠. 늘그막에 복 받은 할머니. 매력적인 게 너무 많아서 뭐 다 말할 수가 없네. <laughs> 하나만 하면요, 어, 가장 대표적인 게 제가 백발이죠. 백발에 주름살이죠. 이건 젊은이는 돈 주고 살려고 해도 못 사. 나만, 노인만 가질 수 있는 매력. 제가 어려서부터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런 노력이 지금도 제 몸에 배어서 많이 노력하죠. 노력 없이는 사실 아무것도 안 돼요. 지금은 나이가 있기 때문에 더 노력해야 돼요. 젊은이보다 더 노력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뭐 이런 포즈나 모델로서의 가져야 하는 어떤 기술들, 이런 것들을 제가 수시로 노력하죠.
제가 현재 노력하는 거는 모델로서의 갖춰야 할 어떤 재능이나 어, 그 기술면 그런 것들을 지금도 많이 노력하는데, 하는 장소가 그냥 전철이에요. 전철 복도를 걸을 때 또 노력하고, 제가 또 알바 나가면 병원 복도에서 노력하고, 거울을 보면서 사진을 찍어서 노력하고. 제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게 모델 시작하고 사 개월 만에 찍은 프로필이에요. 이게, 이게 프로필인데 얼마나 지금 <laughs> 지금은 요렇게 바뀌었습니다. 지금 얼마나 분위기가 달라요. 너무 멋있죠? 아주 그냥 포즈도 멋있고 <laughs> 어, 자세도 멋있고, 제가 보니까 그냥 좀 나무랄 게 없네요. <laughs> 내 자랑 같다. 이렇게 변했어요. 평생을 빵을 먹다시피 했어요. 그것도 빵 하나 둘이 아니고 매일같이 빵 두세 개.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을 때는 엄청 배 나와요. 안 되겠다. 이제 밀가루 음식을 끊어야 되겠다. 빵을 일찍 끊었어요. 빵 끊은 지가 지금 거의 일 년 됐거든요. 그거를 끊음으로써 제가 배가 많이 들어갔어요. 과일로 좀 먹는 거를 바꾸고 야채로 바꾸고 그러면서 지금 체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. 있죠. 이 측면이 제일 잘 나와요. 어, 제 옆 모양인데 제가 눈가에 주름을 보려고 찍었어요. 주름이 얼마나 갔나. 그랬더니 정말 주름이 이렇게 이쁘게 잘 갔어요. 이쁜 주름이에요. 찍고 이제 찍어서 크게 확대한 건데, 제가 이렇게도 찍고 인상 팍도 쓰고도 찍고, 광진교 팔 번가에서 패션쇼 할 때 제가 그 잠깐 앉았을 때 제 핸드폰으로 찍은 거예요. 제 얼굴 모양을 이렇게 앞, 옆 이렇게 많이 찍어서 어떤 게 잘 나오나 했을 때 이 옆이 잘 나와요. 이게 제일 잘 나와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하죠. 그렇게 그런 것도 제가 집에서 많이 해요. <laughs> 이게 제 이십 대예요. 이게, 이게 이십 대인데 이 이십 대의 나의 꿈을 이 칠십 대에 와서 이루었다는 거. 이거 제 생애에 굉장한 사건이죠. 그래서 제가 이걸 잊지 못해서 사진으로 남겼어요. 그 촬영 현장은 제일 고생한 안다르 요가복. 네, 요가복은 너무 이렇게 몸에 쫙 들어붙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자신이 없는 건데, 이 할머니를 불러서 아, 내 이 기회를 잃으면 안 되겠다, 입어보자 하고 이제 입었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쫙 붙어가지고 이 곡선이 다, 다 나타나요. 근데 제일 배가 문제니까. 그래서 제가 그날 하루 종일 굶었잖아요.
하고 싶은 일을 만나는 건 언제일지 모르지만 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건 언제든 할 수 있지. 거침없이 뻗어보자. 두 다리를. 모두 엘레강스. 안다르.
힘들었지. 저보고 피부가 너무 깨끗해서 안 된대요. 그래서 얼굴에다가 검버섯을 굉장히 많이 그렸어요. 그리고 이 손등에도 그리고 해서 이 손등을 또 막 검버섯 핀 거를 찍었잖아요. 그래서 버스에서부터 내리는 거 하는데 버스에서 이 손등 보이는 거 완전히 그 할머니가 눈도 잘 안 보여서 막 깜빡이야 되는 거. 거의 다섯 시간을 촬영을 했는데 그 촬영할 때 저는 그 다섯 시간 안에 촬영하는 그 목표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거의 다섯 시간 촬영하고 마지막에 이제 진짜를 촬영한다는데 제가 팔에 힘이 빠졌어요. 너무 힘이 빠졌어요. 다섯 시간을 그냥 요가를 애를 쓰고 했으니 손이 막 두두두두두두두 떨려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애를 먹고 그걸 아마 내 손 떨리는 걸 좀 편집했지 싶은데요. 서울 패션 그 키미제이 그 선생님의 쇼는 제가 제일 힘든 게 하이힐인데 샌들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제 발에 맞지도 않고 또 제가 처음으로 이제 하이힐을 신고 워킹을 하니까 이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고 가다가 삐끗하면 어떡할까 엄청 걱정했죠. 그래도 제가 그, 그 힘든 신발 신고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또 shinsegae 백화점에서 다른 것보다도 아주 캐주얼한 옷을 입었거든요. 근데 그 캐주얼한 옷이 제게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것도 어울리구나. 그래서 그게 아주 굉장히 기억에 남죠. 아, 항상 저런 옷은, 저런 캐주얼한 의상은 처음이에요. 항상 그 우아하고 좀 아름다운 그런 의상만 입다가 캐주얼이 저렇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, 저한테. 아, 이 캐주얼도 잘 어울리는구나. 앞으로 이런 것도 좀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. 바바리 같은 것도 저런 바바리도 제가 처음이에요. 너무 잘 어울려서 굉장히 만족하고 뿌듯하고 무엇보다 그 세 가지를 제가 입고 소화시켰다는 게 제일 좀 자랑스러워요. 다른 젊은이들이나 또 연세 있는 분들이 볼 때 좀 우아한 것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한 것도 어울리고 그런 것을 보는 분들이 저런 것도 나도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어떤 느낌을 분들이 가졌으면 합니다.
모델이니까 이제 나이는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 나이 먹을수록 이 할머니 티를 좀 더 벗어나서 아, 할머니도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할머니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대중들에게 보이고 의상도 좀 더 멋지게 표현하고 어떤 표현, 이런 표정 같은 것이나 워킹이나 모델로서 가져야 하는 어떤 기술면을 제가 더 연습하고 노력하고 그래서 우리 여러 시니어분들에게 그것을 보여주면서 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게 하고 싶습니다. 를 어, 이룬다기보다도 내가 어떤 지금 이제 나는 모델로서 이, 내 인생을 마지막 인생을 모델로 산, 내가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하면 그거에 대한 모든 노력과 그것을 잘 되든 못 되든 간에 내가 만족한다는 것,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순간순간에 굉장히 행복감이 와요. 그래서 이런 모델을 내가 선택했다는 게 굉장히 즐겁고 순간의 그 행복이 나를 이렇게 스트레스 속에서 나를 이끌어주는 그런 신선한 에너지가 되죠. 이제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